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양천구의 팟캐스트 제목 없음의 진행자, 듣고 싶고 보고 싶고 잡고 싶은 남자, 양천구의 양아들 보급형 유재석 김기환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뭐 제 이름 앞에 붙는 수식어, 별명도 굉장히 많은데 오늘 모실 분은요, 별명이 많은 게 아니고 하시는 일이 너무나 많습니다. 뭐 유명 유튜브 삼프로 TV에서도 고정으로 이제 출연하고 계시고 교수님이시기도 하고요. 책을 워낙 많이 쓰셔서 작가님으로도 불리기도 하고요. 뭐 선생님으로 불리기도 하고 혹은 동네 형, 뭐 아버지, 뭐 아무튼 굉장히 하시는 일이 많은데 대단한 분을 모셨습니다. 도시 전문가 우리 김시덕 교수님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김시덕입니다. <laughs> 궁리를 많이 하시는군요.
네, 저도 예.
<laughs>
일단은 뭐 제가 앞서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우리가 좀 잘 안다고 생각했던 어떤 서울의 좀 뒷이야기, 즉 도시의 야사에 대해서 정말 디테일하게 잘 알고 계시는 분이 바로 우리 김시덕 선생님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네.
예.
사실 좀 생활사라고 생각하긴 합니다만 야사가 조금 더 많은 분들이 즐거워하시더라고요.
생활사. 야사 하니까 우리 저희 뭐야 감독님들 표정 왜 그래? 예, 그런 야한 거 그런 거 아니에요? 감독님? 2번 카메라 감독님? 아니야. 그런 거 아니에요. 아시죠?
뭐 우아하게 말씀드리면 미시사.
아, 미시사.
<laughs>
예, 알겠습니다. 자. 이 뒤에 백에 오늘 또 일부러 양천구를 딱 저희가 딱 이제 보여드릴 수 있는 백월을 또 활용을 했습니다.
네. 잘하셨습니다.
서부간선도로 쪽에서 이 뚝방길을 넘어서 오목교역 부근을 저희가 쫙 이렇게 지금 비춘 거거든요.
그렇죠. 오목교 여기 저쪽에 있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옛날 수도길이라고.
맞습니다.
네.
그리고 이쪽에 이제 현대백화점, 저쪽에 이제 CBS.
좀 CBS 있고
예, 상당히 좀 도시적인 정말 view고.
가장 양천구가 외부에 보여주고 싶은 view라고 느꼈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목동 신시가지가 급속하게 만든 도시다 보니까 양천군의 다른 지역하고 좀 갭이 크죠.
예.
고도차가.
그렇죠.
요 뒤에 싹 가려져 있는 게 전부 다 지금 신정동의 나머지 부분과 신월동인 거죠.
맞습니다. 그러니까 신시가지와 그렇지 않은 부분들이 좀 혼재하는 곳이 또 양천구인 것 같다.
그리고 그렇죠. 그렇습니다.
그럼 오늘은 이제 그런 이야기에 대해서 좀 해주실 건가요?
예. 요 사진 가지고 얘기를 풀어도 될 것 같은데, 아까 제가 관악구에서 왔다고 말씀드렸는데 관악구하고 양천구는 관계가 깊습니다.
좋습니다. 네.
그러니까 영등포의 왼쪽 자식이 양천구고 오른쪽 자식이 관악구예요.
아.
원래는 이제 시흥군이라고 하는 100년 전에 군이 있다가 거기서 영등포가 독립을 했고 이 영등포가 커지면서 양쪽을 장악을 한 거거든요.
네. 띄워주신 자료가 어떤 자료인가요? 무슨 대동여지도 느낌인데요? 이게 뭐죠 이게?
대동여지도 김정호 선생님께 죄송합니다만 이게 1963년 전후로 나온 책인데 한글학회는 들어보셨을 거예요.
네네. 네.
워낙 유명한 학회라.
그렇죠.
여기서 한국 지명총람이라는 책을 쭉 냈는데 전국이 망라되어 있습니다. 지명이 좀 많이 낯서실 거예요. 동대문구에 망우출장소 같은 게 있고 서대문구 은평출장소, 성동구 뚝도출장소.
음.
좀 이상하죠?
네네.
못 들어보신 걸 겁니다.
네.
그래서 요게 원래 1936년에 경성에 편입된 원래 영등포. 이 지도, 이 책에 따르면.
어. 네.
그리고 63년에 김포군과 시흥에서 영등포로 들어온 편입 지역이 이렇게 길게 있는 거죠.
음.
방화 마곡부터 신정, 오목, 양동, 은행도 있고, 그리고 오류가 있고, 봉천 신림이 있고, 서초가 있는, 방배가 있고, 다 같은 영등포의 자식들입니다.
예. 사당 있고, 서초 있고. 아. 야, 굉장히 넓었구나.
네. 그때 하나씩 떼내준 게 양천구와 관악구라. 그래서 빈말이 아니라 정말로 친근감을 느낍니다. 관악구 주민으로서. <laughs>
선생님, 양천구에 이제 뭐 지금 지명들이 꽤 있잖아요.
네. 네. 많죠.
이 지명이 어떻게 유래가 됐고 어디서 유래가 됐는지.
양천구의 유래가 되는 양천이라는 것이 태양할 때 양자거든요. 요게 일반적으로는 남쪽을 뜻해요. 햇빛이 비치는 곳이라고. 제 생각으로는 아마 한강의 남쪽이라는 뜻인 것 같습니다.
한강의 남쪽.
예. 신월동은 신월이란 마을이 있었는데 그런 느낌이잖아요.
네. 네네네.
그래서 신월동이었다.
아. 그 오목교는, 아니 저는 제가 오목교 근처에 살고 있습니다만 뭐 오목을 잘 두는 오목의 고수들이 있어서 오목교인지 죄송합니다.
강이 보면 좀 엄혹하잖아요, 여기가.
네, 아, 그렇군요.
휘어서.
아, 오목해서.
예, 예.
아, 예.
아, 요 말씀 드리면 좋겠네요.
예.
파란 선 여기 옆에.
네.
여기 원래 안양천이고, 쭉 뻗어 있는 게 지금의 안양천이에요.
아. 아.
그래서 안양천 동쪽인 구로구 땅 한가운데 광명땅이 있고, 안양천 서쪽인 광명 땅 안에 구로구 땅이 있고 그래요.
구로구가 있고. 아, 그러네.
금천구 땅이 있고 그렇습니다. 이런 느낌이니까 오목교라는 지명이 나오는 게 자연스러운 겁니다.
아. 예전에 전구는 뭐 버린 땅이었다 뭐 이런 얘기가 있었는데 맞습니까 이게?
예. 뭐 굳이 위로를 드리자면 양천구만 버린 땅은 아니고 강남도 버린 땅이라 그랬고 관악구도 버린 땅이라 그랬고 서울 4대문 사람들 보기엔 다 버린 땅이었어요. 제일 큰 이유는 맨날 물 넘치는 곳이라서.
아, 상습 침수 지역.
안양천. 예.
아.
그리고 한강 자체가 맨날 넘치는 천이어서 하상계수라고 있지 않습니까? 그 가장 물이 강이 낮을 때하고 가장 만술 때 차이인데 템즈강 같은 건 한 70 정도인데 이 동네는 1000쯤 납니다.
예, 예, 예. 높을 때. 1000이요.
홍수 나오고 태풍 올 때는. 그러니까 사실은 한강 주변에 이렇게 모여 살면 안 되는 거예요. 게다가 이 양천구 쪽은 좀 특수 상황이 더 있는 게 여기는 바닷물이 밀려 들어왔습니다.
네.
여의도까지 바닷물이 왔어요. 대충 지금의 서강대교쯤에서 밀물과 썰물이 만났습니다.
<laughs> 아, 그래요?
예. 그래서 복어가 이게 뛰는 게 서강 쪽의 명물이었다고, 조선시대는. 소금에 절여진 땅이고 맨날 물 넘쳐서 사실은 농사를 못 짓는 곳이었어요. 그랬다가 식민지 때에 동부간선수로 서부간선수로 굴포천을 뚫으면서 수리 작업을 한 거예요.
예.
그래서 양천구에 정말 형제 같은 강서구에 가면 그래서 서울식물원 개발됐는데 바로 앞길에 아마 목조 건물 하나가 있을 겁니다. 그게 옛날에 100년 전에 이쪽을 사람이 살 수 있게 농사를 지을 수 있게 만들고 물을 빼는 펌프장이 있던 펌프 건물이에요. 범, 양동, 양서사를 증언하는 귀중한 화석이죠. 최소한 강서구, 양천구는 묶어서 보셔야 많은 것이 이해가 된다.
아.
양천이 농촌이던 시절의 흔적이 약간 남아있어서 서울에 있는 유일한 열녀문이 지금 양천구에 있죠.
예. 응? 저게 어디예요?
강서초등학교 있고 그 강서초등학교의 동쪽 부분 공원 조성이 되어 있는데 여기 보면은 열녀문이 있고 남쪽에 이상한 건물 하나가 있어요.
예.
기역자 건물. 이건 딱 위성사진 보면 전형적인 농촌 건물이에요.
네네네.
그래서 실제 가보면 이 동네 호족 집안이 살던 집이 건물이 남아있는 겁니다.
어머나.
이게 양천구에 남아있는 거의 유일한 조선시대 건물이에요.
이야. 조선시대 건물이에요?
조선시대 건물이에요. 이 동네는 당골이라는 마을이었습니다. 보면 이렇게 포도 줄기처럼 이렇게 대롱대롱 집이 매달려 있는 요 끄트머리쯤에 있는 집이 아까 보신 집이에요.
네네.
열녀문 가옥. 여기 보면 이렇게 빽빽한 곳이 있죠.
예.
이거는 철거민 이주지입니다. 서울 중심부에서 옮겨온 사람들. 옆에 마을이 아까 단골 마을이에요.
아, 지금도 그 형태가 있네요.
딱 보면 차이가 느껴지시죠?
네네네네.
그러니까 위에 있는 분들이 원래 양천의 주인이다가 토지 보상 받고 나가시거나, 물론 70년대라서 큰 보상을 못 받으셨겠지만, 하지만 이분들은 우리가 양천의 주인이라는 의식이 있는 거고, 그러다 보니 그 집 한 채가 남아있는 거예요.
네네.
원래 우리가 살았으니까 건드리지 말아라는 게 있는 거죠. 이런 농촌 양천 시절이 있었다.
그러니까 지금 저런 집들이 이제 지금은 거의 안 남아 있지만,
딱 한 채 남아있는 거죠. 그랬다가 이분들이 하나하나씩 땅이 재개발되고 하면서, 그리고 목동 신시가지가 만들어지면서 말하자면 목동에 3단계가 들어간 거죠.
네.
농촌, 철거민 이주 시기, 그리고 신시가지 시기. 서서울 호수공원을 보셔도 이제 부천과 경계지역, 옆에는 원주민촌이 있고 이쪽은 지금도 남아있는 유일한 철거민 이주 지역이 있는 거고, 여기 보이네요.
네.
짝궁집. 디귿자로 있는 거죠.
그렇죠.
근데 사실은 하나가 아닌 거예요.
디귿자와 이제 네.
붙어 있는 게 여기입니다. 바로.
아하.
왼쪽은 핑크색으로 갈색으로 디귿자가 있는데 잘 보면 잘라 있죠.
네. 그렇죠.
기역자 니은자로.
네네.
이 신월동 쪽에는 30평을 줬는데 문제는 빈민분들이 30평을 살 돈이 안 되는 거예요.
네.
분양받을 돈이. 그래서 두 집이 공동으로 출자해서 산 다음에 쪼개는 겁니다.
지금 저게 그게 바로 저 짝꿍집의 형태군요.
15평씩. 바로 저거예요. 예. 근데 왼쪽은 지금 남아있고 오른쪽은 아까 디귿자가 두 개 있었는데 사라졌죠.
예, 없어졌네요.
이제 바꾼 거죠. 좀 더 사람 살만한 단독주택이나 빌라로.
지금 얘기해 주신 그 짝꿍집이라는 개념이 양천구를 제외한 뭐 다른 지역에도 혹시
네. 는 없죠. 양천구에만 있는 개념입니다.
유일하게?
예. 현대 한국의 역사에서 중요한 두 번의 시민봉기가 있는데, 하나가 박정희 정권 시절의 광주 대단지 사건. 그때 이후로 성남시가 만들어지면서 더 이상 시 바깥으로 쫓아내는 작업을 못하게 돼요. 그러면서 선택지가 사라진 뒤에 서울과 부천의 경계지역으로 보낸 게 신월동의 철거민 이주지고 양천구가 주목받습니다.
네. 아,
양천구, 신월동, 신정동은 원래는 서울의 마지막 철거민 이주지라는 개념이 있고 의미가, 양천구의 계획도시라 그러면은 목동을 떠올리실 텐데 사실은 이것도 계획도시였습니다.
네. 예.
굉장히 30평씩 딱 나눠주겠다, 구획을 짓겠다라고 하는 개념에서 계획도시 양천구의 원형 같은 곳인 거죠. 이분들이 복제 대상으로만 보시는데 사실 그게 아니라 양천구가 탄생하게 된, 근대도시 양천이 탄생하게 되는 스타트로서 다시 한번 보실 필요가 있겠다는 생각을 외지인으로서 합니다.
이 사방이 지금 재건축 재개발 움직임이 있더라고요.
지금 집을 이제 팔고 가야 되느냐?